먹고 살기 힘든 어려운 민생경제 속에서도 고유의 멋과 전통을 지켜나가는 우리 동네 희망 가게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본인이 나고 자란 고향 청주 송절동에서 어르신들을 위한 요양원을 운영하고 있는 이인형 대표를 만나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송절동에서 요양원을 운영하고 있는 이인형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장모님이 요양원에서 한 12년 정도 계시다가 이제 돌아가셨는데, 저희 집사람하고 그 요양원을 한 달에 2번 정도씩 이렇게 방문을 했었어요. 방문을 했었는데 처음에는 그 요양원에 대한 인식 자체를 잘 모르고 있다가 시간이 좀 지나면서 이제 어르신들을 좀 잘 보살필 수 있고 그런 시설들을 조금 장단점을 좀 많이 보고 제가 좀 한번 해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시장 조사를 좀 많이 하고 어르신들을 모실 수 있는 편의시설이나 환경적 이런 부분들을 조금 많이 생각을 해서 이 송절동에다가 요양원을 오픈하게 됐습니다. 네, 송절동은 제가 태어난 곳이고 저희 부모님이 저희 형제들한테 물려주신 땅이어서 그 땅에다가 그 좋은 어르신들, 이 사회에 보탬이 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해보자 해서 형님들과 누님들과 상의를 해서 제가 막내인 제가 책임을 지고 건물을 져서 이 사업을 하게 된, 요양원 사업을 하게 된 상황입니다. 저희 요양원은 다른 요양원과 좀 틀리게 오픈형 요양원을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면회도 좀 자유롭게 할 수 있고 어르신들을 좀 자주 만나볼 수 있게 하고 어르신들한테 좀 편리하게 쓸 수 있는 병원용 침대로다가 저희가 준비를 해놓고 제일 중요한 환기나 이런 것들도 할 수 있게 침상에 병실에다가 그 환기 시스템까지 설치를 해놔가지고 쾌적하고 안전하게 어르신들을 삶을 영위할 수 있도록 준비를 많이 해놓은 그런 요양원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우리 가족들, 형제들 건강하고 어쨌든 여기 오신 어르신들과 행복하게 즐겁고 재미나게 같이 생활하는 게 큰 목표라고 생각할 수도 있고요. 어쨌든 건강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신 분들도 건강하고 오래오래 저를 보면서 같이 즐거운 마음을 가지고 행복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는 게 어떻게 보면 저의 꿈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뭐 현재 계시고 계신 분들한테도 건강하시고 식사 잘 하시고 약 잘 드시고 같이 얘기 많이 하면서 즐거운 시간을 좀 보내는 게 저의 꿈이고 지금 바람입니다. 어쨌든 아프지 않고 어쨌든 좀 더 좀 즐거운 생활을 영위할 수 있는 게 저의 바람이라고 하면 바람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